네, 삼십오 번입니다. 자, 다음 식의 값을 이용하여 얘들아. 자, A 세제곱, B 세제곱, C 세제곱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그럼 우리는 이제 요 식을 보고 생각나는 곱셈 공식을 먼저 적어주셔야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생각나는 곱셈 공식 불러볼까요? 자, A 플러스 B 플러스 C, A제곱, B제곱, C제곱, 마이너 에이비 같이 불러줘. 그죠? 자, 이거 전개하면 무조건 항이. 자, 요렇게 이거 무조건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외워달라라고 했어요. 안 그러면 여러분 이거 열여덟 개 쭉, 그죠? 이거 세 개고 이거 여섯 개니까 전개하면 열여덟 개 그 동료한 계산 다 하셔야 돼요. 자, 여러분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를 찾는 거냐면 요 아이를 찾는 거죠. 자, 따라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, 자, 요 값, 어, 주어졌네요. 자, 이 값, 어, 주어졌죠? 자, 요 값도 주어졌네요. 그럼 뭐만 찾으면 되는데 얘만 찾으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결국 다시 말하면 뭐만 찾으면 된다? 에이비, 그죠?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만 찾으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이거는 무엇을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까? 그렇죠. 이 두 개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죠. 자, 우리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 불러볼까요? A제곱, B제곱, C제곱 플러스 두 배의 에이비, 비씨, 그렇죠? 씨에이 요거 공식이 바로 튀어나와야 하고요. 자, 그대로 이제 대입을 합니다. 얘는 일이래요. 자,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에 뭐 찾는다 그랬지? 요거 찾는다 그랬어요? 요건 주어졌어요. 어, 구라고 주어졌죠. 자, 그럼 두 배에 우리 찾으려고 하는 거, 자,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볼까요? 자, 구 넘어가면 마팔 되잖아. 자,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죠? 자, 그러면 두 배의 에이비, 비씨, 자, 씨에이니까 자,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요 값은 뭐다? 마이너스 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이제 집어넣자. 자, 요 아이 얼마? 일이니까 생략할 수 있어요. 자, 얘는 얼마? 구입니다. 구고요. 자, 이건 뭡니까? 요 녀석 앞에 마이너스 붙인 거잖아요. 그러면 얘는 뭐로 바뀌어요? 얘도 마이너스 붙여주면 사로 바뀌죠? 어, 플러스 사. 자, 그러면 A 세제곱, B 세제곱, C 세제곱에 자, 요 아이는 마 사지요. 그래서 플러스 십이 되겠네요. 플러스 십이. 끝났습니다. 따라서 A 세제곱, B 세제곱, C 세제곱. 임마가 십삼이니까 여기 십이죠. 그럼 얘는 뭐가 되면 되는데 일이 되면 되겠죠.